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바로 건담을, 건담 놀이를 해볼 거예요. 그리고 또 브이에스도 다른 우리 집에 있는 로봇이랑 시킬 거예요. 그리고 또 오늘은 참 벌써 구십 탄이에요. 그리고 또 오늘 우리가 가지고 노는 거 같이 놀아볼까요? 슝슝.
뭐예요, 이건?
오늘 코엑스에서 건담 산 데가 있어가지고 딱 샀죠. 그리고 또 집에 한 개 더 있는데 아빠가 한 개는 어, 내일 할 시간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하지 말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가 이 두 개를 하겠습니다. 어, 미안해요. 지금 뭐가 쏟아져가지고. 그리고 또 먼저 건담 멋있어요.
어, 진짜 멋있네요. 도윤이 둘 중에 어떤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?
사이클론 클래시.
어떤 거요?
사이, 예, 사이클론, 사이클론 클래시.
사이클론 클래시? 원래 진짜 이름은 요거네요. 건담 엑시아. 그죠? 저희가 지금 만든 건 건담 엑시아랑 데스티니 건담 이렇게 두 개를 만들었는데 도윤이 그 중에서 도윤이가 이름을 붙인 사이클론 엑시아? 네, 그게 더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. 네.
어, 그리고 이것도 엑시아네.
네, 그렇네요. 친구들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어떻게 놀 거예요?
네, 그리고 또 어, 다른 장난감도 준비해 볼게요. 먼저 이거랑 똑같은 사이즈 같은 악당이 어딨어요?
저 말인가요?
아니면, 아니면 큰 악, 아니면 큰 악당도 해도 돼요.
저희 집 단골 악당 고릴바나는 어떨까요?
단골이 맞네요.
단골은 항상 출연한다는 얘기죠.
안 돼요.
안 돼요? 그러면은 음, 누가 좋을까요?
잠깐만요, 친구들.
네.
제가 이따가 만나요.
어, 여기 이건 어때요? 얘는 어때요?
어, 좋아요. 티라노사우루스. 그리고 또 로봇 스파이크.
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어요. 얼른 찾아주세요.
네. 레이돈.
어, 걔를 악당으로 할 건가요?
레이돈.
좋았어요. 자, 어서 오세요.
그리고 또 얘는 원래부터 몸이 이래요. 아, 저기 있다, 건담들. 건담들 무찔르자.
그,
브이에스인가요?
아니, 악당이야, 얘네들. 예, 건담들 이겨보시지. 치, 아, 아. 오늘 너를 죽이는 걸 들고
너무 폭력적인 말이에요. 그런 말은 쓰면 친구들이 싫어해요.
하하, 매매매 매매매. 친구들 아직 애기여가지고 그런 말 써도 돼요?
안 되죠.
<laughs>
아, 정말. 그래요, 안 그래요? 건담 얘기 좀 해보세요.
네, 돼요.
아니에요.
그리고 아빠만, 아빠만, 아빠만 그러, 그러면 안 돼요.
그런 말은 나쁜 말이에요.
샵, 찹, 찹.
아니, 찹찹찹?
하하하. 이제 받아라. 윙톤 플래시. 대단한 무적.
우와.
파워 어픽. 그리고 또 감을 거치겠다. 음, 우리 대장을 감이. 깡. 다시 내가 싸워줄. 야, 발차기 라. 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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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도 로봇 찬스 못 변신하고. 깨꼬닥. 아빠는 죽었다. 쌍, 쌍, 쌍. 오늘의 승자는 건, 오늘의 승자는 바로, 바로 건담 엑시아.
건담 엑시아가 이겼군요. 아빠가 힘들게 만들었어요. 처음으로 만든 건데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?
네, 맞아요.
그렇죠. 도윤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멋지죠?
네.
네, 저희가 오늘 요거를 어린이날 기념으로 코엑스에 있는 건담 베이스에서 요 건담 에스디 건프라를 세 개에 저희가 얼마 주고 샀죠?
야, 친구들, 그리고 또 아빠를, 아, 다, 다음에는 아빠가 못 나와가지고, 그래가지고 아빠가 해나가가지고 제가 몰래 찍을게요.
세 개에 이만
<laughs>
어쨌든 요 세 개를 저희가 아주 저렴한 가격에 샀어요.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건프라를 만들어 봤는데 어우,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 어, 만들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. 하나 만드는데 한 이삼십 분 정도, 삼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다음번에 마지막 하나 건프라도 멋지게 만들어서 도윤이 집에 멋지게 전시해 놓을 예정이에요. 친구들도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건담 베이스에 가서 이런 건프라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쵸?
네.
음.
근데 친구들 그거 사가 좀 힘들게 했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바로 못 뜯어요.
네, 맞아요. 왜냐면 집에 와서 꼭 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부품을 다 잃어버리기 때문에 제대로 된 건담을 만들지 못할 수도 있죠?
아니요.
뭘 아니에요.
맞죠, 친구들?
음, 이제 인사해야겠어요. 오늘 우리가 만든 건프라 잘 보셨나요? 건프라가 마음에 들었다면
아니요. 아니요.
그럼 친구들이 구독을 안 해요.
안 돼요. 미안해요.
네, 어서 얘기하세요.
친구들, 오늘도 잘 만나요. 그러면, 그리고 또 인스타도 올릴게요.
인스타는 안 해요, 저희는.
구독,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 안녕. 에이!
검색창에 로이, 검색창에 로이콩TV 검색해주세요.
뭐야, 뭐야.
안녕.
그리고 또 검색, 로이콩TV 눌러주세요. 안녕. 재밌어 보셨나요? 안녕.
끌게요.